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노랑풍선 차트 종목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1,800원 하던 종목이 21,000원까지 10배 가까이 상승을 했었던 종목인데, 우리 천천히 하락을 하다가 고개를 한번 들었고요. 그렇게 또다시 한번 하락을 하다가 우리 지금 상승을 해준 그런 자리인데, 자, 지금 현재 주가 위치를 보시면 일단 저점은 다행히 높여줬다라는 거, 다만 우리 이제 지금 오늘 거래량을 좀 터트리면서 지금 갭이 발생했거든요. 갭이 발생해서 아마 여기서 계속 상승하기보다는 지금 한 번은 눌러주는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월요일까지는 상승을 하고 우리 계단식으로 하락을 해서 갭을 한번 메꿔주고 골파기를 살짝 한번 해준 이후에 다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림이거든요. 지금 우리 매물대가 많을 만한 자리를 일단은 선을 그어 놓고 목표가 잡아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마 우리 오늘 윗꼬리에서 좀 사신 분들은 지금 골파기 하거나 지금 조금 횡보했다가 올라온다라고 하면은 지금 최소 한 달, 짧아야 한 달이고 한 두 달에서 세 달까지는 보셔야 될 수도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물론 이제 갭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 추세를 그냥 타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 일단 앞에서 10배 이상 주가가 상승했던 대시세가 지금 3년 안에 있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대시세가 다시 한번 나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그냥 조금씩 소액으로 이제 투자하셔가지고 모아간다는 느낌으로 이제 주가 하락하면은 요 빨간색 이평선, 검정색 이평선, 요 연두색 이평선 요 자리를 지지받는지, 그 지지받는 자리에서 분할 매수를 하셔서 우리 기간 대칭으로 우리 위로 튀어 오르는 그 부분을 먹는다는 관점으로 좀 들어가시면 괜찮지 않을까. 아니면은 우리 아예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시고 그렇게 튀어 오르고 나서 완벽하게 지지받는 라인이 우리 요 이평선 위에서 생긴다. 그럼 그때 들어가셔도 됩니다. 물론 이제 그때 가서 장이 어떨지는 모르지만 그런 건 전체적으로 일단 고려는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주봉으로 보셔도 주가 자체는 지금 구름대를 뚫지 못했고 딱 이평선에 딱 요 걸쳐져 있거든요. 물론 요 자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봉 자리에서는 앞에서는 지지의 역할을 해주었고 현재는 저항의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봉으로 봤을 때 우리 무조건 여기 뚫어줘야 된다. 뚫고 구름대를 안착한 뒤에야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우리 구름대를 뚫고 다시 내려오면 우리 밑에 저점계로 다시 한번 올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그런 극심한 저점까지는 나오진 않겠지만 이전 저점에 거의 이제 버금가는 자리까지는 하락을 할 수 있어요. 마이너스 3, 40%까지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시간적으로 금전적으로 여유 있으신 분은 그렇게 투자하셔도 되고요. 그게 아니라면 우리 단기적으로 손절가는 꼭 잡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손절가 잡으실 때는 우리 한 상승이 나왔던 요 자리 마이너스 한 10% 자리 언더에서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목표가는 우리 크게 잡기보다 한 20% 정도, 그냥 소액으로 투자하기 때문에 20% 정도 우리 수익률 잡아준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최근 이틀 동안 아마 이제 관심을 많이 받아서 이제 개미들이 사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물론 이제 털고 나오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렇게 윗꼬리가 많이 달렸기 때문에, 이 윗꼬리가 길게 달렸기 때문에 분명히 물려 계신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물론 이제 밑에서 사신 분들은 크게 상관없겠지만, 그래서 이제 개미들이 이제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탈출해야 될지 모를 거거든요. 그럴 때 요 영상 참고하셔서 조금 이제 안심하시고 투자의 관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종목 사실 때는 우리 이평선에서 너무 멀어져 있는 종목을 사기보다는 그나마 이평선 부근에서 놀고 있는 종목들을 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종목들이 짧게는 20%, 많게는 이제 뭐 100% 이상 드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을 살펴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노랑풍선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하고요. 자, 금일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저는 또 다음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금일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